대표님, 근데 에이아이 지피티가 뭔가요?
아, 에이아이 지피티 몰라요?
네, 뭐.
아, 요즘 되게 유행하는 건데 그거 들었죠? 시험 에이아이로 보고 그래서 막 로스쿨에도 시험 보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.
아, 에이아이가 글 써주고 해준다는.
맞아요, 맞아요. 거기 제 휴대폰 좋으세요. 네네네. 제가 그렇지 않아도 얼마 전에 지피티 앱을 하나 깔았어요. 앱을 깔고 제가 요즘 아침에 한 삼십 분씩 이거 갖고 노는데 정말 신기해요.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구글을 검색하면은 그 검색한 주제에 대해서 뭐 어디에서 나왔다 하는 것들이 이렇게 주르륵 나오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가 한번 걸러가지고 에이아이가 우리가 쓰는 것처럼 사람이 쓰는 것처럼 글을 써주는 거예요. 제가 지금 샘플로 이렇게 보면 Write a card to congratulate graduation 이렇게 썼어요. 그러니까 졸업을 축하하는 카드를 하나 써달라. 그래서 이렇게 쓴 거죠. 이게 너무나 문장을 훌륭하게 그 잘 쓰는 거예요.
사람이 쓴 것 같습니다.
네, 완전히요. 그래서 기술의 트렌드라는 거는 우리가 특히나 이제 좀 시니어한 분들, 저를 포함해서 이렇게 굉장히 두렵고 무섭고 좀 그럴 수는 있지만 이런 기술 트렌드를 하나하나 이렇게 따라잡지 못하면 사실은 요즘 이제 제가 얘기하는 그런 뭐 리더십이라든가 누구를 이끄는 역할을 하기도 굉장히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미진서재 독자 여러분들도 이런 기술 트렌드에 대해서 그리고 실제로 내 생활에서 이 기술 트렌드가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치는 데 대해서는 늘 깨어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.
음, 근데 깨어있는 것도 좋은데 사실 저희 일자리 뺏길까봐 이게 예전에는 먼 얘기 같았는데 음. 지금 이 글 보니까 음. 너무 와닿아서 무섭거든요. 대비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기술이라는 거가 누구나가 다 활용해야 되는 그 머스트는 아니라고 생각해요. 기술이라는 거는 결국은 쓰는 사람의 선택이라고 생각하는데, 근데 알고 쓰는 거하고 모르고 쓰는 거는 굉장한 그 차이가 있겠죠. 그래서 그 에이아이가 많이 나왔을 때 물론 에이아이로 대체되는 잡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. 그런 일들도 그렇지만 그것 이외에 우리가 미래의 일이라는 거는 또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그 영역에서 해야 될 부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계속 생겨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기술의 트렌드나 새로운 기술을 아는 것은 반드시 중요하고요. 근데 이런 것을 두려워하거나 너무 어둡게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이런 기술을 알므로써 내가 휴먼 터치, 인격체로서 또는 인간으로서 나밖에 할 수 없는 굉장히 독창적인 영역을 만들고 그런 영역에서 일할 수 있게 준비하는 하나의 경쟁력으로서 이러한 기술을 활용할 수 있게 준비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